후암동 재건축, 이제는 결정할 때. 우리 모두를 위한 최적의 재건축 전략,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
후암동 재건축 추진위원회.
세 시에는 나가
예, 예.
말씀드리고, 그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음, 뭐 이번에 사업성 분석을 해오셨는데 어, 저로서는 납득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이조 칠천억을 그, 그 통합 그 사구역이라고 하나요? 그 거기 전체 집값으로 추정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근거가 전혀 제시가 되어 있지가 않아요.
예.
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공시가격에다가 몇 프로를 올려서 산정하는 방법이 있고, 이거는 그 처음 시작하는 곳에서는 서울시가 권장하는 방법이기도 해요. 그런데 그날 오신 분은 본인이 한 땀 한 땀 다 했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그걸 약식감정이라고 하거든요. 약식감정을 하게 되면은 어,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 실거래가 수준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평가 사례를 파악해서 단독이나 상가나 또는 빌라나 거기 더 들어가서 그 도로의 크기에 따라서 전부 세분을 해야 돼요. 그리고 그 근거를 밝히면서 해줘야 돼요. 그래야 납득이 갑니다. 예, 그런데 그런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제가, 어, 그 제가 상상을 해봤어요. 빌라가 한 채에 대지지분 한 열 평 기준하면 한 십억에서 조금 더 가거나 그렇죠? 그러면 여기 보면 그 이, 이 페이지가 있더라고요. 다세대가 약 팔백 개 정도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십억씩 하면 팔천억이에요. 그럼 팔천억을 이조 칠천억에서 빼면 이, 어, 일조 구천억이 남아요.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양 끝에다 배분을 해봤어요. 그리고 이 기타 백십오 동은 상가 건물인 것 같아요. 그럼 크지요? 전혀 근거 제시가 없어서 이걸 상가의 가중치를 두 배를 줬어요. 단독보다 두 배다. 그러면은 이거를 이백삼십으로 잡아서 이거 더하면은 한 구백 정도 되거든요. 일조 구천억을 구백으로 나누면은 단가가 이렇게 나오네요. 그러니까 근거가 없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단독주택은 이십일억 정도 추정이 돼요. 뭐 근거가 없으니까. 근데 상가는 약 사십억 정도가 돼요.
이렇게 했을 때, 어, 전혀 근거가 없기 때문에, 그래서 빌라가 십억이면 비례율이 백십오 퍼센트죠. 그러면은 권리가액은 십일억 오천이 되고요. 아빠, 어, 삼십사 평짜리 가면은 한 오억 오천에서 육억 정도를 내야 돼요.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런데 만일에 여기가 비례율이 이것보다가 이제 재건축 사업이 월등히 높다면 이것도 한 백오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. 그러면은 십억이면 십오억이 되는 거죠. 권리가액은. 그러면 이억만 내면 돼요. 이억이나 이억 오천 내면 돼요. 이게 이제 사업성 차이를 분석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이 분석 자체가 어떤 이 정확히 알고 하신 것 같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전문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아까 여기 보면 도로 주고 공원 주고 공공청사 주고 기부채납 하도록 돼 있죠. 그러면 내부에 있는 국공유지하고 교환토록 돼 있어요. 무상으로 교환토록 돼 있어요. 근데 별도로 약 그 칠천 평 정도에 되는 이천팔백오십억을 별도 매입비용으로 잡았어요. 그러면서 근거 제시가 없어요. 저는 이유를 모르겠어요. 왜 그렇게 하셨는지 전혀 이유를 모르-, 모르겠고, 저 도면으로 봐서는 여기가 한, 한 오백 평 정도 이상의 뭐 경로당이나 복지회관이나 이런 국공유지에 교환돼, 도로로 교환되지 않은 무언가가 있어야 돼요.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거 제시가 없고. 또 한 가지는 임대주택을 지으면서 삼백 몇 채를 지으면서 한 채당 칠억 오천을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요. 전용 면적이 임대주택이 삼십하고 사십짜리더라고요. 근데 한 채당 칠억 오천을 받는다. 예, 잠시 요 딴 데로 한번 돌려보죠. 여기서 가까운, 아주 가깝습니다. 전용 면적이 똑같아요. 그런데 거기는 얼마를 받냐면요, 임대주택이요. 한 채당 이억 육천, 한 채당 삼억 삼천입니다. 이건 제가 직접 계산했어요. 다 택지비 계산해가지고, 어, 이 서울시 이거에 따라 돌렸습니다. 물론 용적률이 거기가 조금 더 높아요. 건축비는 똑같거든요. 그러면은 땅에서 일억 정도 더 온다고 치자고요. 이 대지지분이 조금 넓을 테니까 칠억 오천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. 그것도 좀 미심쩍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요. 개발, 뭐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뭐 저기 개발이 환수제도가 똑같다라고 하는데요. 전 이것도 동의할 수가 없어요.
재건축 같은 경우는 겁나는 게 재초환이죠. 재초환은 작년에 법이 개정돼서요. 재초환이 계-, 계산된 다음에 일 인당 계산된 다음에 칠십 퍼센트까지 경감제도가 생겼어요. 삼십 퍼센트만 내면 돼요. 그건 조건이 뭐냐? 일 가구 일 주택이고 이십 년 이상 소유했을 때 십 년 이상 소유하면 오십 퍼센트 경감이 됩니다. 그거하고 이거는 같을 수가 없습니다. 이런 과정들이 상세히 얘기가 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, 여기를 보시면 저 이거 납득이 안 돼가지고 제가 와서 자꾸 여쭤봤는데요. 이 구역을 소개를 할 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후암 일 구역은 십만 평방미터인데 소유자가 몇 명이냐면, 어, 천, 여기 어디, 어디더라?
천오십 명. 천오십.
천사십오 명이라고 여기 써 있어요. 여기 어디에? 어, 여기 어디에 천사십오 명이라고 써 있거든요. 그런데, 어, 특계 사 다시 일 구역은 오천 평이 더 커요. 그런데 천오십 명이라고 이 자료에서 밝히고 있어요. 저는 둘 중에 하나가 틀렸다고 생각합니다. 만 칠천 평방미터면 오천 평이죠. 그런데 오천 평이 더 큰데 소유자가 다섯 명 차이 난다? 그러면, 어, 후암 일 구역에 속하지 않는 다섯 명은 한 명당 천 평씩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. 둘 중에 하나는 틀렸습니다. 숫자가. 아마 확률적으로 보면, 확률적으로 보면 후암 일 구역의 소유자가 훨씬 적어야 됩니다. 그럼 이 얘기는 어디로 연결이 되느냐? 조합원 숫자가 적으면 일반 분양 숫자가 많죠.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요. 저는 다섯 명 차이 난 오천 평에 다섯 명 차이가 나는 게 납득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요. 그 아까 이, 이쪽 후암로변의 상가가 전체가 밝히질 않으니 전체가 백십오 동 상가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적어도 이 상가는 삼사십억 정도 될 거로 추정은 됩니다. 일단 그렇다 치고, 자, 상가 백십오 동에 끼어 있는 상가 세입자들은 얼마나 많을까요? 그죠? 게다가 아까 보셨지만 이, 이 발표 자료에 나오는데요. 그 상가 일반 분양 수입을 사백오십억만 잡았어요. 그런데 상가는 백십오 개 동이 있어요. 그러면은 지금 협의가 안 된 것 같아요. 때도 아니지만. 그러면 여기에서 당연히 이 금액 정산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. 그러면 이조 칠천억이 전체 땅값이죠.
그죠? 그러면 이사를 갈 때요, 은행 대출을 받아서 갑니다. 요즘은 이조 칠천억에 육십 퍼센트를 대출받을 수 있어요. 금리를 사 퍼센트라고 가정할게요. 그러면 한 달 이자가 얼마가 나오냐면 한 달 이자가 오십억이 나옵니다. 네. 상가 백십오 동과 교회 다섯 개가 일 년만 끌으면 육백억이에요. 일 년 끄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예, 이런 리스크가 여기 상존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얘기는 지금 밝힐 수가 없겠죠. 또 한 가지는요. 제가 알고 있기로는 특혜 사 다시 일 구역에는 큰 공유지분이 있다고 알고 있어요. 예, 그런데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는 재건축은 땅도 있어야 되고 건물도 있어야 분양받을 수 있어요. 재건축은 땅만 있어도, 아, 재개발은 땅만 있어도 분양받을 수 있어요. 얼마냐? 구십 평방미터. 대충 한 이십, 삼십 평이 안 되죠? 그 정도만 있어도 분양받을 수 있는데 거기만 딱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저기 여기 다 긁어서. 그러면 그 큰 공유지분에서 조합원 분양이 몇 개가 나올지 몰라요. 그 얘기는 지금 빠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삼십사 평 기준으로 분양가 차이가 얼마나 나느냐? 사억이 나더라고요. 거기에서 공유자 지분 곱하기 사억인 사억은 수익 손실로 잡힙니다. 예, 이런 점들이 좀 정확하게 다뤄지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예. 그럼 제가 시간이 없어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네. 혹시 제가 한두 가지만 질문 받고 가도 될까요?
임대 문제가 자꾸 거론이 되는데 지금 그쪽에서 요구하는 게 뭐냐면 분양가가 육천이다.
네.
일반 분양가 육천사백으로 봤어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임대를 소장을 하니까 아무리 많이 받아도 이천 이상은 못 받을 거예요. 서울시에서 줄 리도 없고.
무슨 임대요?
평당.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러니까 그 정도 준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는 지금 뭐 육백, 삼백만 원 받고 지금 서울시에 파는 현장이거든요.
임대 중에 이천짜리 없습니다. 네.
근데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를 받는다는 거예요.
그런 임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자꾸 뭐 물론 이제 용적률 상향에 대한 임대가 있고 당초에 그 제거 이미 져야 되는 거는 땅값을 지분해주고 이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돈 천만 원 받기도 쉬워 보이지 않거든요.
네. 없습니다. 그런 임대는 없습니다.
예, 그래서 그 임대에 대한 손실이 상당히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데 이거를 어, 십오 퍼센트에 묶어놨다는 문제도 있지만 기본 임대 오백 세대에서 손실이 지금 이게 육백 평당 육백을 받는, 육천을 받는다면 이거를 천에 천 정도 받는 거로 손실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뭐 오천 정도 받는 거로 계산을 하면은 이 눈덩이 같은 이 부분은 백십오 퍼센트에 반영을 하나도 안 한 거거든요.
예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예. 네. 이 서울시 재개발 재건축의 평당 일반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 이상 쳐주는 임대 있으면은 사업성 문제 발생 안 합니다.
그러니까 저희 다 임대 줘도 되잖아요. 그렇게 되면.
그렇죠. 뭐 복잡하게 해요.
예.
네.
근데 그거를 도시건축위원이라고 하는 분이 주장을 하니까 기가 막혀서
저 그분 알아요. <laughs> 그분 아는데.
허씨들이 좀 그렇죠.
아이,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. 근데 그거는 세상에 그런 임대는 없습니다.
저희가 그 저희는 역세권을 짓고 있는데 표준 건축비 삼백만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 계산해 주시는 게 있어요. 그래서 평당 삼백오십으로 계약이 됐어요. 저희가 이백 세대 짓는데 구십 세대가 서울시가 인수하는 사업이에요. 그러니까 이 사업, 이 사업이 똑같습니다. 오구역하고. 이게 얼마나 힘든 사업인지 눈에 보이는데 임대 가격에 대해서 저렇게 거짓말을 하는 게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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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임대를 지으면 지을수록 녹습니다. 녹아요, 그냥. 네.
그거는 분명하게 해드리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.
예. 네, 네.